이 개
개맛살 진짜.
얼빠진 거야. 정신 또라이라고. 정신 환장하네.
최근에 이게 아동학대 뉴스로 하루에 한 건씩 올라오더라고.
응, 응, 응.
그래서 오늘, 오늘 뜬 뉴스가 이거야.
학대, 학대, 응.
막 학대한,
학대 피해 탈출 입원한 아홉 살.
어, 어, 이런 뉴스도 있고,
음, 이 개부네. 개부고 친모는 수당 신청 환장하네.
아이를 뭐 가방에 가둔고 살해한 뭐 뉴스도 뜨고, 아, 이런 뉴스가 너무 많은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왜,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건지 그걸 알고 싶다.
음. 어, 어른들이, 어른들이, 음, 뭐, 교육이 없어서, 또, 보고 자란 게 없어서, 부모 내림으로 해서 폭력을 보고 술 먹고 깨부수고 바람 피고 이런 거를 보고 자라서 그 내림으로다가 애기들한테 또 불안증을 갖다가 애기들한테 푸는 경우도 많아. 어른들이. 그러니까는 생각이 없다라는 거지. 응, 오로지 먹고 놀고 쓰고 돈, 돈, 돈 이러다 보니까 어, 좀 불량한 거지. 본인 자체가 아기를 키울 수 있는 그런 인성과 그런 교육이 없다라는 거야. 그 사람 또한, 부모 또한 참 정신이 나간 거지, 완전히. 얼빠진 거야. 어? 자기 머릿속에는 오로지 어디에 집착만 돼 있는 거야. 애는 아예 없어. 애가 짐인 거야. 너 때문에 어, 내가 마음대로 못한다. 그리고 또 그 아이가 말하자면은 말 안 들으면 쭉 패고 어? 심부름 시키고 자기 욕구불만으로도 또 이용되는 애기들이 많더라고. 어, 그런 거 보면 나는 막 화가 나고 뭐 진짜 화산이 폭발할 정도로 화가 나. 왜 애기들, 어? 정말 애기들을 왜 괴롭히냐고. 그렇게 태어난, 자기 밑에 태어난 것만 해도 불쌍해 죽겠는데 감당 못하면은 시설로 보내면 되는 거고, 왜 모가지에다가 어? 쇠고랑지 채우고 못 움직이게 하고 물에다가 쳐박고 하냐고. 어? 지가 그렇게 당해보라지. 지가. 어? 지 살 아니야, 살. 디엔에이고 살이잖아. 왜 그 지랄병을 하냐고. 이 개.
개맛살 진짜.
요번에 이 아이도 이웃에 뭐 사람이 뭐 신고를 했다나 뭐라나 그러지? 어, 그래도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구해줬기 때문에 세상 밖으로 나와서 이렇게 고발이 된 거잖아. 이 아이는 집에는 얘는 평생에 그냥, 어? 평생 이 상처로다가, 어, 그걸, 그걸 이 상처를, 응? 따듬으려면은, 이 다스리려면 몇 살까지 가야 돼? 평생 가, 죽을 때까지 가. 어, 어쨌든 양쪽으로 서로서로 이웃지간에 이런 아이가 없는가 어, 좀 봐, 봐주고, 그런 아이 있으면 얼른 얼른 복지 시설로다가 신고 좀 해주고, 나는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어.
그럼, 어,
어.
그럼 이게, 이게 학대 사건이 발생하는 가장 주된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는지.
음. 주된 원인은 어, 분열이야, 분열.
응,
음, 음.
분열?
자, 그렇지, 분열이고, 어, 지금 물질 만능주의 이 세상에 돈이 없으면은, 응?
사람과의?
남의 거 훔치고 강도짓하고 찌르고 옆에 이제 욕구불만이잖아. 그거 전부 다. 어, 말하자면 정신적인 분열이잖아.
그치.
분열이야, 이거는. 나는 분열이라고 봐. 정신적인 분열도 있고 환경적인 분열도 있고 세상의 분열도 있어. 어. 음, 우리 자연 환경이 오염되듯이 사람들의 오염이야. 어, 그렇게 생각해.